어, 필터 커피랑은 크림치즈가 페어링을 가장.
서비스로 코코넛 콜드브루입니다.
여긴 계동이야.
한교동.
뭐야 여기는? 여기 귀엽게 생겼네.
향도 좋다.
뭔가 무게재료.
비누 이런 것도.
아, 비누.
어.
아, 귀엽게 생긴 비누.
오, 향이 엄청 좋네. 오, 신기하다.
어, 좋은 냄새 나.
응.
막 동네 동네 나온다 지금.
어, 내가 지금 이제 백수가 돼서 그런지 마음이 여유로워서 그런지 주변이 잘 들어와.
오빠.
약 먹어서 그런가? <laughs> 에이디에이치디 플러스 마음의 여유 백수. 여기다. 이박.
바깥 나오는 무말랭이입니다. 국산 표고를 육수내 미소국이고요. 맛있게 드세요.
음.
꽤 있어서 두 가지를 메인을 말씀해 주시면 샐러드와 함께 제공되는데
미소국. 음, 깔끔하네. 답답하지 않고.
메인이 아닌 다른 거 메인으로 하실 한 접시 메인
절구통 같아. 귀엽다 이거.
귀여워.
음.
반찬 두 가지로
음.
미역이래요, 그게.
미역.
응. 메인 반찬으로 드셔.
음. 단무지. 음.
음.
무말랭이. 음.
먹을 때마다 의미.
연잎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준비해 드릴게요.
오.
조심조심 하세요.
귀여워.
송편인가?
음.
송편이네. 홍시.
음.
이거 뭐지? 우와. 이런 것도 있구나.
좋네. 그림 그리기 딱 좋네.
그림책이다. 아,
오, 대박.
너무 귀엽다.
그렇지. 이런 거. 음.
아, 이거는 캘린더.
어, 이것도 그림 그리는 건가 보다.
아, 닭국? 닭구, 닭구.
딱딱딱 이것도 그림 그릴 수 있겠네, 그냥.
우와, 이게 말풍선처럼 생겼네?
어, 그래서 이것도 그림 그릴 수 있게 해놨다.
귀엽게 할 수 있겠다.
야, 이거 꾸미려면 힘들겠는데?
근데 재밌을 것 같아.
그래.
물론 나는 안 하겠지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가격은 얼마지? 육천팔백 원.
그래요? 제가 결제하고 올게요. 이쁘다. 경쾌한 우리가 좋아하는 하늘색. 안녕히 계세요.
디마트.